워런 버핏이 사상 최대치 현금을 확보했습니다. 특히 애플을 굉장히 많이 팔았죠. 1분기 말 기준 우리 돈 무려 257조 원입니다. 지금 버핏은 low risk high return에만 투자하겠다 계획을 밝혔는데, 그럼 지금은 위험하다고 판단을 한 것인지 좋은 투자처가 없는 건지 현금화의 의도와 투자 전략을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실제 버핏의 현금 비중 이거죠. 그리고 증시의 흐름, 이걸 같이 보면 흥미로운 부분이 발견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부분은 바로 현금 비중이 줄어드는 시점이에요. 이렇게 골을 파고 들어가는 이런 시점, 이런 시점들이죠. 실제 버핏의 현금 비중이 줄어드는 시점, 이런 시점은 보통 증시의 바닥과 굉장히 많이 일치합니다. 2003년도도 그랬고 글로벌 금융위기 때, 그리고 이후에 미국의 신용등급 강등 사태라던가 유럽 재정위기, 그리고 고물가 경기침체, 코로나 팬데믹, 그리고 현재까지 이렇게 증시가 딥을 만들 때마다 버핏은 보유한 현금을 사용해 왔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반면에 버핏이 현금화를 한 시점, 보유 현금 비중이 이렇게 늘어나는 시점은 증시의 보통 상승 구간이에요. 증시가 상승하고 개별 주식으로 따지면 투자 대상의 valuation이 높아짐에 따라서 조금씩 현금화를 해왔다. 이건 버핏의 투자 성향입니다. 즉 이렇게 현금 비중이 높았던 시점이라도 이때가 그럼 증시의 고점이었냐? 그건 아니었어요. 이 시점도 버핏 현금 비중이 최대치 갱신 시점, 여전히 증시는 올라가는 과정이었다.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현금 비중이 굉장히 높았음에도 불구하고 증시는 계속 고점을 향해 랠리를 이어나가던 시점이었다. 즉 버핏의 현금 비중만으로 증시 고점을 예견하기는 쉽지 않고 실제 맞아떨어지는 구간이 잘 없다는 거예요. 여기서 핵심은 현금화를 언제 해서 현금 비중이 얼마나 높으냐가 아니라 현금을 사용하는 시점이라는 거예요. 즉 증시가 싼 시점, 버핏이 현금을 사용해서 현금 비중이 이렇게 줄어드는 시점이 증시의 바닥일 가능성이 높았다. 왜냐하면 버핏은 valuation을 하죠. 싼 종목을 안전마진을 가지고 투자하는 가치 투자자입니다. 그래서 비싸지면 제 가치를 평가받으면 그때 팔죠. 뒤에서 사례를 말씀드리겠지만 이런 현금 사용 시점은, 즉 위기는 주기적으로 도래를 해왔고 2022년 10월 증시 바닥으로부터 증시는 계속 올라가고 있죠. valuation이 조금씩 올라가니까 버핏도 조금씩 현금화를 하고 있다. 이 정도 개념으로 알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즉 주가가 상승하면서 현금 비중을 높여가는 과정이다. 로우 리스크, 싼 기업이 당연히 보이지 않겠죠. 상승장의 랠리 때는 overshooting을 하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는 버핏이 현금을 쓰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런 구간에 쓰기 때문에 우리가 버핏의 투자 방식에 주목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우리가 80년도부터 S&P 500에 투자했다면 1980년 100포인트, 현재 5187포인트죠. 무려 5100%가 상승합니다. 50배 넘는 상승률을 보여준다. 이때 일시 투자를 했다면 내 자산은 50배 넘게 증가했다.
하지만 더 무서운 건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 80년도 260달러에 불과하던 버크셔 해서웨이 주가는 현재 61만 2천 달러예요. 상승률 무려 24만 퍼센트다. 버크셔에 투자한다는 거는 버핏에게 투자한다는 개념이 되겠죠. 물론 직접 투자는 어렵겠지만 80년도에 버크셔에 투자했다고 가정했다면 내 자산은 무려 2400배 가까이 증가했을 것이다. 버핏의 자산이 이렇게 증가했듯이 그 이후에는 큰 이익을 낼 때마다 현금을 유보했다. 배당을 주지 않고 유보, 즉 현금 비중을 쌓아뒀다는 거죠. 그리고 그 돈을 가지고 싼 곳에 자본을 재배치했다. 자, 이렇게 현금을 유보했다가 현금 비중이 높아졌을 때 이 현금을 이런 증시가 싸진 시점, 좋은 기업이 싸졌을 때 인수해버린다. 이게 그 수익의 비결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정작 이런 시점이 왔을 때 돈이 없는 것과는 정반대죠. 실제 시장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몇 안 됩니다. 게다가 이런 대규모 자금을 운용하면서 압도적으로 시장을 이겼다는 건 정말 대단한 거예요. 그 비결에는 현금 그리고 쌀 때 헐값 투자 여기 있다는 겁니다. 이번 2024년 1분기 주총에서 버핏의 발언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실제 이번에 애플을 보유 비중의 13%나 팔았죠. 작년 말 기준 애플은 50.19%였어요. 버핏이 보유한 주식의 반 이상이 애플이었는데 13%를 팔았다. 그래서 현재 기준 포트폴리오 애플 비중이 40%로 확 줄었죠. 뱅크 오브 아메리카 10% 비슷합니다. 애플이 많이 줄었다는 거예요. 현재 현금성 자산이 1890억 달러인데 2분기 6월달까지 약 2천억 달러까지 증가를 가정하는 게 합리적으로 보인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현금을 더 늘린다는 거죠. 지금 경기가 좋지 않다. 스태그플레이션이다. 여러 말들이 많은데 버핏도 과연 그러면 그를 대비하는 걸까? 하지만 버핏은 최근 몇 년 동안에 마땅한 투자처가 없다는 발언을 주기적으로 했죠. Low risk high return. 이런 기업은 금융위기 같은 주가가 이렇게 딥을 만드는 이런 시점에 밖에 찾아볼 수 없기 때문에 지금 랠리가 상승 랠리가 나가고 있는 추세 구간에서는 그런 기업을 찾기 어렵습니다. 이런 구간에서는 아까 보셨다시피 조금씩 현금화를 해서 현금성 자산을 늘려가는 시점이다. 그리고 그 숨겨진 의미, 진짜 의미는 뒤에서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게다가 이번에 버크셔 해서웨이 실적 개선이 됐죠. 보험 쪽에서 이익이 많이 났다. 근데 애플 주가가 많이 떨어져서 오히려 투자 수익은 많이 줄었죠. 근데 실제 애플 CEO 팀 쿡이 버크셔 주총 맨 앞자리에 앉았죠. 두 분이 또 친분이 있기 때문에 또 좋은 멘트는 날립니다. 세금 때문에 팔았다. 애플에 대한 장기 전망이 변한 건 아니다. 코카콜라, 애플 이런 종목은 별일이 없다면 끝까지 들고 간다. 또 애플은 코카콜라보다 더 좋은 기업이다. 팔아놓고 어쨌든 좋은 멘트들은 날렸는데, 자, 애플 매도한 이유를 보기 전에 먼저 버핏이 투자한 중국 전기차 기업 비야디를 볼 필요가 있습니다. 2008년도에 비야디를 대규모로 샀죠. 그리고 나서 2020년 3분기부터 분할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 보유 물량의 반 이상 팔았어요.
일단 100배가 넘는 시세 차익을 봤죠. 버핏 같은 경우는 좋더라도 불확실성이 있거나 비싸지면 판다, 혹은 시세 차익이 크면 판다. 버핏은 벤자민 그레이엄이 개척한 가치 투자의 후계자죠. 버핏이 했던 가치 투자라는 거는 적정 가치가 있을 때 이 구간에 사서 적정 가치 혹은 그 이상에 가게 되면 그때 파는 거예요. 이 안전마진을 먹는 거죠. 반면에 추세 추종 투자일 경우 적정 가치를 넘어서 상승 추세가 발견될 경우 이 마진을 먹는 겁니다. 즉 버핏 같은 경우는 이 시세 차익이 크거나 안전마진을 벗어나서 적정 가치보다 좀 많이 비싸졌다고 판단되면 팔기 때문에 버핏이 비야디를 팔았다고 해서 비야디가 끝물이거나 전기차 시장이 망했다던가 혹은 TSMC를 버핏이 팔았다고 해서 반도체 파운드리 시장이 끝났다거나 이런 게 아니었죠. 버핏은 일단 절대적으로 싼 가격을 선호했다. 그리고 불확실성을 배제했다. TSMC 매도 이유 중 하나도 대만의 지정학적 위기, 이것도 작용을 했죠, 어느 정도. 근데 지금 일론 머스크가 애플 팔아서 테슬라 사라 이런 멘트까지 날리고, 그러면 지금 있는 돈으로 테슬라 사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실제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되진 않습니다. 버핏이 투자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은 바로 불확실성입니다. 아무리 싸도 불확실성이 있으면 안 산다. 테슬라는 CEO 리스크 그리고 성장주 특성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 주가 변동성이 너무 커요. 이런 걸 선호하지 않는다는 거죠. 일반 개인이 테슬라에 1억 투자하는 거랑 버핏이 몇십조 원, 몇백조 원 투자하는 거랑은 투자 판단 기준 자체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럼 왜 하필 애플을 팔았을까? 어쨌든 애플은 버핏이 보유한 주식 비중의 반 이상이에요. 비중이 많이 높다. 그리고 이번에 1분기에 셰브론도 많이 팔았고 실적 증가하면서 현금도 많이 들어왔죠. 명목상은 세금 때문에 팔았다 이런 얘기를 했지만 실제 AI에 대한 부정적인 스탠스, 애플이 이번에 AI에 대한 대규모 투자 발표를 했죠. 그리고 어찌 보면 AI를 뒤늦게 따라가고 있지만 엔비디아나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회사들에 비해서는 추종이 많이 느렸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어느 정도 작용하지 않았나 싶은 거예요. 그렇다고 애플 팔아서 테슬라 투자한다, 이건 아닌 걸로 보인다. 어쨌든 버핏이 말하는 low risk high return, 이런 투자처가 지금은 부재하다. 당연하죠. 증시 상승 랠리, overshooting이 나오는 구간은 버핏이 살 수 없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유는 이걸로 보입니다. 바로 국채 매력도의 상승, 이에 따른 현금화 가능성이다. 자, 먼저 버핏이 애플을 언제 샀는지부터 보면 2015년부터 투자를 했죠. 이때부터 사기 시작해서 현재 애플의 평균 매수 단가는 약 39달러 정도로 보입니다. 자, 39달러. 지금 얼마죠? 182달러예요. 4416. 어림잡아도 약 4배가 올랐다. 39달러에서 182달러까지 이미 시세 차익은 충분히 볼 만큼 많이 봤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총에서 또 이런 질문이 있었는데, 지금 빅테크 투자 비중이 매우 높았던 2000년도 닷컴 버블 시점과 비슷한 걸로 보여지냐?
이런 질문에 대해서 약간 우회적인 답변을 합니다. 버핏이 현재에 집중하고 싶다. 하지만 그 대답에는 약간 지금 현재를 아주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느낌은 안 듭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위기냐? 지금까지 버핏이 현금화했던 그 성향으로 봤을 때 현금을 늘렸다고 해서 위기의 전조는 아니다. 먼저 이 전제를 우리는 잡고 가야 됩니다. 다시 국채 이야기로 돌아와서, 자, 버핏의 지금 현금 비중, 버핏의 전체 자산으로 본다면 현금 비중이 30%를 훌쩍 넘었습니다. 그리고 그 대부분의 현금을 1년 미만 단기 국채로 굴리고 있다. 즉 말이 현금이지 실제로는 국채다. 지금 국채 1년 미만 단기 국채를 보면 1년짜리가 5.1%예요. 국채 금리가 매우 높게 올라왔기 때문에 국채에만 투자해도 지금 5% 받는다. 반면에 S&P 500의 선행 PER 약 20배, 역산하면 수익률 약 5%, 즉 주식의 기대 수익률은 5%, 국채의 기대 수익률은 5.1%. 위험자산인 주식 사느니 국채 사는 게 더 안전해 보인다. 대규모 물량 현금을 들고 있는 버핏 입장에서는 이런 판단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즉 지금이 위기라거나 상황이 좋지 않다거나 해설하기보다는 추세 상승 구간이기 때문에 싼 주식이 없다. 이건 당연한 거예요. 여기에 더해서 국채 금리가 매우 높은 구간이다. 지금 단기 국채에 투자했을 때는 5%가 넘는 고금리 이자 수익이 들어오죠. 여기 플러스 기준금리가 내려가면 채권 가격이 상승합니다. 그러면 채권 수익률은 올라가요. 금리와 반대죠. 현재 누릴 수 있는 고금리 이자 수익 플러스 채권의 시세 차익까지 매우 좋은 구간이라는 거예요. 버핏 입장에서는 단기 국채보다 현재 더 좋은 투자처가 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몇천, 몇억 굴리는 일반 개인 투자자랑 몇백조 원 굴리는 버핏은 투자 판단 기준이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게다가 가치 투자 지향적인 버핏의 성향, 현재 현금화가 위기를 예감했다던가 다른 꿍꿍이가 있다거나 그런 게 아니라 단순한 이런 이유일 수 있어 보인다라는 거죠. 가치 추종이냐 추세 추종이냐 성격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가 더 좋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투자 스타일의 차이일 뿐인 거예요. 버핏의 현금화에 너무 개인 투자자들이 너무 깊은 의미 부여를 할 필요는 없어 보인다. 개인 투자자가 현금하는 거랑은 다르다는 거죠. 버핏이 전체 포트폴리오에서 30-40% 현금화했다고 개인이 1억에서 3, 4천 현금화한 거랑은 다른 개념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현재 S&P 500 현재까지 제 시나리오와 동일하게 가고 있습니다. 여기 4, 5월달 굉장히 좋은 기회 구간이다 이런 말씀을 여러 번 드렸고, 이 고점 또한 조만간 돌파할 것이다. 빠르면 5월 중에도 가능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늦더라도 6월달. 제가 주식 투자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바로 심리입니다. 이 마켓을 만들어가는 마켓 메이커들의 심리, 그리고 워런버핏 같은 투자 구루들의 심리, 그리고 대규모 자금을 굴리는 기관들의 행태와 이들이 내보내는 뉴스, 그 이면에 깔린 의도와 심리, 이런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대량 현금화, 애플 대규모 매도 이런 뉴스들이 나오면 아, 뭔가 좋지 않구나 이런 생각을 먼저 하기 마련인데 그 숨겨진 의도와 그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그 이유, 그 이면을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여전히 증시는 좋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종목 선택이 되겠죠. 손품, 발품, 그리고 내 투자 원칙으로 투자하자. 그리고 그 과정은 너무 길 필요도 없고 선택과 집중, 집중과 몰입, 단기간에 진행하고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나가시길 바랍니다. 머니앤클래스에서 런칭한 제 손실없는 주식 투자 강의, 벌써 많은 분들께서 강의를 통해서 변화하고 성장하고 계세요. 제가 어려운 지난 하락장부터 수익을 내는 그 과정, 그 과정에서 실제 제가 실전에서 쓰고 있는 모든 노하우들, 그런 것들을 모두 녹인 강의입니다. 커리큘럼을 보시면 기업을 분석하는 과정, 목표 주가 구하는 방법, 차트 분석 방법, 그리고 주도주와 주도업종을 찾는 방법, 달러 환율을 이용한 수익 극대화 방법, 실전 매매 노하우, 그리고 경제위기를 예측하고 수익을 내는 방법, 이렇게 주린이 분들께서 반드시 알아야 될 부분만, 핵심만 넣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변화하고 계시는 수강생분들의 후기처럼 여러분들도 변화하고 성장하는 투자자로 거듭나시길 바랄게요. 그 과정에서 제 손실없는 주식 투자 강의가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